2024년 현재 대한민국을 강타한 이름, 전유진. 그녀는 단순한 가수가 아닌 이제 하나의 문화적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트로트가 아닌 감정을 폭발시키는 소용돌이, 그리고 전 세대를 아우르는 감동의 교향곡이다. 평범한 시장에서 시작한 그녀의 인생 여정은 오늘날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아래에서 더욱 찬란하게 빛나고 있다. 하지만 이 성공 뒤에는 눈물과 고통, 그리고 포기하지 않은 도전의 서사가 숨겨져 있다. 그녀의 현재 재산이 300억 원에 이르고 월 수입이 무려 5억 원, 출연료가 2,400만 원에 달한다는 사실은 놀라움을 넘어 충격을 안긴다. 과연 그녀는 어떻게 이 모든 것을 이루었을까? 그리고 그녀는 어떻게 이 모든 성공에도 불구하고 대중과 진심으로 연결될 수 있었을까? 전유진은 2006년 경상북도 포항의 작은 동네에서 태어났다. 그녀의 어린 시절은 평범했지만 음악에 대한 그녀의 열정만큼은 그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특별했다. 할머니가 운영하던 시장에서 그녀는 손님들을 위해 노래를 부르며 처음으로 음악의 즐거움을 나누기 시작했다. 어린 나이에 이미 감정이 담긴 목소리라는 찬사를 받았고, 그녀의 아버지는 이 아이는 꼭 노래를 해야 한다며 그녀의 재능을 일찌감치 알아보았다. 그러나 모든 것이 순조로웠던 것은 아니다. 가정 형편이 어려웠던 그녀는 비싼 음악 학원에 다닐 수 없었고, 오로지 자신의 노력만으로 모든 것을 해내야 했다. 하지만 그 어려움조차 그녀를 멈추게 할 수 없었다. 2019년 그녀는 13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포항 해변 전국가요제에 참가하면서 본격적으로 첫 발을 내딛었다. 대회에서 그녀는 용두산 엘리지라는 난이도가 높은 곡을 완벽히 소화하며 대상을 거머쥐었다. 당시 그녀는 단순히 경험을 쌓기 위해 참가했지만 결과는 그녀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그냥 작은 상이라도 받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대상을 받았어요. 그 순간 정말 가수가 되고 싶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라고 회상하는 그녀의 말에서 그 순간이 얼마나 중요한 변곡점이었는지 알 수 있다.
그녀는 이후 더 큰 무대에 도전하기 시작했다. KBS의 노래가 좋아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방송 데뷔를 했고, 여기서도 그녀의 실력은 시청자와 심사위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녀가 부른 곡들은 모두 명곡으로 재탄생했고, 특히 용두산 엘리지와 정말 좋았네는 그 자체로 전설이 되었다. 그녀의 진정한 대중적 돌파구는 MBC의 편의 중계와 TV조선의 미스트롯이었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발라드부터 댄스곡까지 모든 장르를 완벽히 소화하며 심사위원과 시청자들의 극찬을 받았다. 비록 최종 우승은 놓쳤지만 그녀의 이름은 이미 대한민국 전역에 울려 퍼졌다. 특히 그녀가 부른 별표 활활은 유튜브 조회수 2천만 회를 기록하며 그녀의 대표곡으로 자리 잡았다. 그러나 이 모든 과정은 순탄하지 않았다. 어린 나이에 겪어야 했던 대중의 관심과 비판, 한 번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는 치열한 경쟁, 학업과 가수 생활을 병행해야 했던 그녀의 고단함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그녀는 이러한 모든 어려움을 묵묵히 견뎌내며 오직 노래에 집중했다. 그녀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은 결국 2024년 현역가왕전 2에서 정점을 찍었다. 이 프로그램에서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를 통해 관객들에게 이야기를 전달했다. 그녀의 감정 표현은 다른 가수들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뛰어났으며, 그녀가 부른 일본 명곡은 국경을 초월한 감동을 선사했다. 특히 한일 가왕전에서 일본의 대표 가수 후쿠다 미라이와 함께 부른 듀엣곡은 두 나라의 음악 팬들에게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이 무대로 그녀는 라이징 스타상을 수상하며 그녀의 실력과 대중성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그녀의 성공은 단순히 명예에 그치지 않았다. 현실적인 성과 또한 눈부셨다. 그녀는 앨범 판매와 스트리밍 수익, 광고 출연료, 부동산 투자 등으로 약 300억 원의 재산을 모았고, 포항의 고급 빌라와 서울 강남의 아파트는 그녀의 재테크 능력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다. 그녀의 월 수입은 약 5억 원에 달하며 출연료는 회당 2,400만 원으로 대한민국 트로트 가수 중 최고 수준이다. 그녀의 무대는 매번 화제를 모으며 높은 시청률을 기록한다.
전유진의 이야기는 단순히 한 명의 가수가 성공한 이야기가 아니다. 그것은 꿈과 노력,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끈기의 힘을 보여주는 감동적인 드라마다. 그녀는 어린 시절에 작고 소박한 꿈을 현실로 만들어내며 대중에게 사랑과 희망을 선사하고 있다. 오늘날 그녀의 이름은 단순히 스타를 넘어 대한민국의 자부심으로 자리 잡았다. 그녀는 앞으로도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서 그녀의 능력을 발휘하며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다. 또한 그녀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 빛나는 가수가 아니라 진심으로 사람들과 소통하는 따뜻한 예술가이기도 하다. 2024년 11월 그녀는 팬들과 함께 특별한 나눔 활동을 통해 대중에게 또 한 번 감동을 선사했다. 이번 활동은 그녀의 팬클럽 텐텐과 함께 기획된 행사로 포항 지역의 저소득층 가정과 독거노인들을 돕기 위한 사랑의 난방비 지원 캠페인이었다. 그녀와 팬들은 직접 난방이 어려운 가정을 방문해 겨울 이불과 생필품을 전달했고, 각 가정마다 정성껏 작성한 손편지를 건넸다. 여러분이 따뜻하고 행복한 겨울을 보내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라는 그녀의 메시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다. 특히 그녀가 방문한 한 독거노인은 TV로만 보던 전유진이 우리 집에 와줘서 정말 기적 같다. 라며 눈물을 보였다. 이후 커뮤니티 센터에서 열린 작은 나눔 콘서트에서는 팬들과 함께 무대에 올라 감동적인 시간을 함께 나누었다. 이날 행사에서 모인 1억 원의 기금은 난방비가 절실히 필요한 가정에 전달되었고, 겨울철 생필품 세트도 추가로 배포되었다. 그녀는 여러분의 사랑을 이렇게 나눌 수 있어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팬들과 함께 선한 영향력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겠습니다. 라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이번 캠페인은 그녀가 단순히 스타가 아닌 받은 사랑을 사회에 환원할 줄 아는 따뜻한 사람임을 증명했다. 그녀의 팬들조차 유진님 덕분에 삶을 바라보는 시선이 바뀌었다. 라며 그녀를 향한 존경심을 드러냈다.
전유진은 이제 단순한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사람들의 삶에 선한 영향을 끼치는 존재로 자리매김했다. 그녀의 작은 발걸음은 이제 전국을 넘어 전 세계로 이어지며 그녀의 빛은 더욱 강렬하게 세상을 밝히고 있다. 게다가 팬들의 이목은 또 다른 유명 인사에게도 쏠린다. 일본의 엔카 신동으로 알려진 아즈마아키. 이제 그녀의 이름은 한국에서도 빛을 발하며 모든 이들의 관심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최근 그녀가 서울 강남 한복판에서 무려 20억 원에 달하는 초호화 주택을 구매했다는 소식은 연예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 이 소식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충격적이지만 이는 단순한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녀가 밝힌 한국 활동 계획과 국적 취득 고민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진정한 음악적 도약을 향한 결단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한일을 넘나드는 그녀의 매혹적인 여정. 아즈마 아키는 어린 나이부터 놀라운 음악적 재능을 선보이며 일본에서 이미 신동으로 불렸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목표는 일본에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한일 양국을 넘나들며 무대를 지배했던 그녀는 특히 한일 토텐쇼와 한일 가왕전에서 보여준 감성적인 무대와 독보적인 음악성으로 관객들의 심장을 울렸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 감동 그 자체였고 무대마다 그녀의 이름이 회자되는 건 시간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아즈마 아키는 여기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한국 음악 시장의 무한한 가능성과 매력을 깨달은 그녀는 과감히 자신의 음악적 기반을 한국으로 옮기기로 결심했습니다. 한국은 아시아 음악 시장의 심장입니다. 라는 그녀의 말에서 느껴지듯 한국 음악은 그녀에게 있어 단순한 영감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트로트부터 발라드까지 그녀는 한국어로 직접 노래하며 자신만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20억 원주택, 단순한 집 이상의 의미. 아즈마 아키가 구매한 강남의 초호화 주택은 그저 비싼 집이 아닙니다. 3층 규모의 이 집은 최첨단 녹음 스튜디오와 음악 작업실, 그리고 팬미팅 공간까지 갖춘 완벽한 복합 공간입니다. 그녀는 이곳을 단순한 거주지가 아닌 자신의 음악적 꿈을 실현하고 팬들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창의적 플랫폼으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이 집은 나의 새 출발점이자 팬들과 함께 꿈을 이룰 수 있는 장소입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하며 팬들과의 연결고리를 더욱 강화하겠다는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팬들은 이 소식에 열광했고 그녀의 진심이 담긴 결단에 감동했습니다. 한국 팬들과의 뜨거운 유대. 아즈마 아키는 단순히 해외 아티스트로 머물지 않습니다. 그녀는 팬들과의 유대감을 가장 큰 동력으로 삼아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키랑이라는 팬덤은 그녀를 단순히 사랑하는 가수가 아닌 가족처럼 여기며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녀 또한 SNS를 통해 팬들과 직접 소통하거나 팬미팅에서 진심 어린 소감을 전하며 한국 팬들에게 특별한 애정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한국 팬들은 저의 노력과 열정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지지해줍니다. 그들의 사랑은 제 삶의 원동력이자 새로운 도전을 가능케 하는 힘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팬들과의 유대감은 그녀가 한국에서 활동을 이어가고 싶어 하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가족적 배경과 한국과의 특별한 연결. 아즈마 아키는 단순한 외국 아티스트가 아닙니다. 그녀는 제1교포 출신인 아버지 아즈마 히데요리로부터 한국과 깊은 인연을 이어받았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일본에서 체육교사로 활동하며 한일 양국의 문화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해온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러한 가족적 배경은 그녀에게 한국이라는 나라가 단순히 새로운 시장이 아니라 자신과 깊은 뿌리로 연결된 특별한 장소임을 느끼게 했습니다. 아즈마 아키는 한국에서 활동하며 아버지의 뿌리를 더 깊이 이해하게 되었고 두 나라의 문화를 융합해 새로운 길을 열고 싶습니다. 라며 한국 활동의 의미를 강조했습니다. 그녀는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한일 간의 문화를 융합해 독창적인 무대를 선보이고자 합니다. 한국 국적 취득, 그녀의 진정성 있는 결단. 아즈마 아키가 한국 국적 취득을 고민하고 있다는 사실은 그녀의 진심을 엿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녀는 한 인터뷰에서 나는 단순히 일본 가수로 머물고 싶지 않습니다. 한일 두 나라의 문화를 융합하고 이를 바탕으로 아시아를 넘어 세계로 나아가는 글로벌 아티스트가 되고 싶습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녀에게 있어 한국 국적은 단순한 형식적인 변화가 아닙니다. 이는 그녀의 음악적, 문화적 목표를 실현하기 위한 중요한 발판입니다. 글로벌 아티스트로 향하는 여정.
아즈마아키는 한국에서 새로운 도전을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비전을 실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녀는 한국 음악 시장에서 얻은 경험과 감동을 바탕으로 아시아를 넘어 세계를 향한 음악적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목표는 단순히 성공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국경을 넘어 마음을 연결하고 한일 간의 화합을 상징하는 아이콘이 되고자 합니다. 그녀의 선택과 도전은 팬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아즈마아키의 음악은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새로운 이야기를 담은 여정 그 자체가 되었습니다. 그녀가 앞으로 펼칠 이야기는 그녀의 음악 세계를 더욱 풍부하게 만들고 팬들은 그녀의 성장을 따뜻한 응원으로 지켜볼 것입니다. 끝나지 않은 그녀의 도전. 아즈마아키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한국에서의 그녀의 선택과 도전은 단순한 성공을 넘어 음악을 통해 국경을 넘고 마음을 연결하는 특별한 여정이 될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의 음악적 비전을 세계로 확장하며 팬들과 함께 더욱 큰 꿈을 꾸고 실현할 것입니다. 앞으로 펼쳐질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히 감동을 넘어서 한일 양국과 전 세계를 연결하는 다리가 될 것입니다. 아즈마아키, 그녀의 이름이 가진 무한한 가능성과 열정이 이제 한국이라는 새로운 무대를 중심으로 세계를 향해 뻗어나가고 있습니다.